빵의 엄마입니다.
엄마, 우리가 오늘은 어떤 맛있는 요리를 소개시켜 드리는 거야?
아, 네가 옛날 어려서부터 잘 먹던 스팸 덮밥이지.
맞아. 스팸 덮밥. 스팸 덮밥인데 특징이 뭐야?
음, 감자칼로 스팸을 얇게 점해가지고 튀기는 거지, 기름에 굽는 불에.
음, 음, 응. 튀기듯이 굽는 거? 맞아. 튀기듯이 구워주시는 건데요. 최대한으로 야들야들하게, 그쵸 엄마?
그렇지.
그런데 엄마 요거 단짠단짠하게 간장 소스도 맛있게 만드셨잖아.
음,
요 소스가 아마 엄마만의 킥인 것 같아. 요 소스 만드는 방법은요, 긴 영상에 담아놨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배 정도 또 맛있게 만들어 주셨죠, 엄마?
그렇지.
음, 예전에 없던 재료들도 추가를 하셔갖고 만들어 주셔갖고 보기도 좋고 맛도 있고, 그렇지만 옛날에 그 어릴 때 조금 가난했을 때 먹었던 그런 맛은 아닌 것 같아, 엄마.
그러게 그만큼 입이 고급이 된 거야.
맞아. 입이 고급이 돼서 그런가?
어려서는 아주 엄청
너무 추억 속의 음식이기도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게 됐습니다.
그래.
오늘 저희가 저희 어머니가 사용한 요리 재료가 모두 필요한 건 아니에요. 요 간장 소스만 단짠단짠하게 만들어서 계란 후라이 하나만 붙여가지고, 그치 엄마?
그렇게 해서 비워 그럼
옛날엔 그렇게 했잖아, 그치? 계란밥처럼 비벼갖고 요 단짠단짠 소스에 비벼 드시면 너무너무 맛있는 대패 스팸덮밥이에요.
한번 해 잡숴보세요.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